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모양도 이쁘고 부드럽게 바스라지는 식감의 초코샌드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볼에 버터를 넣어주세요. 버터는 실온에 한 시간 정도 두었고 온도는 십구 도 정도예요. 보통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 사이가 적당해요. 주걱으로 힘있게 누르면 그대로 눌리는 말랑한 상태예요. 버터를 전체적으로 덩어리 없이 곱게 풀어주시고요. 주걱에 풀리지 않는 버터들이 꽤 묻어 있으니 정리를 해주면서 섞어주세요. 덩어리 버터가 없이 매끈하게 풀렸다면 슈가 파우더에 반을 넣고 섞어주세요. 만약 슈가 파우더가 냉동 상태에 보관이 되어 있다면 단단하게 뭉쳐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체에 한번 내려준 뒤 버터에 넣어주세요. 버터와 슈파가 한 반죽으로 섞였다면 나머지 슈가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오늘 쿠키에 설탕이 아닌 슈가 파우더를 넣어준 이유는요. 슈가 파우더의 입자가 작기 때문에 몇 번만 휘저어도 버터에 잘 녹아 섞이기도 하고요. 오븐에 구웠을 때 설탕보다 슈가 파우더가 모양의 변형이 적기 때문이에요. 반죽이 매끈하고 곱게 잘 섞였어요. 달걀 노른자를 두 번에 나누어 섞어주세요. 노른자를 한 번에도 다 넣어봤는데 아무래도 두 번에 나누어 넣는 게 매트하고 매끈하게 섞였어요. 반죽을 섞어주는 중간중간 볼벽이나 주걱에 묻어서 섞이지 않는 반죽도 정리를 자주 해주세요. 박력분과 코코아 파우더를 체에 치며 넣어주세요. 주걱에 날을 세워 십일자로 섞어주세요. 이렇게 주걱에 날을 세워 사용을 하면 마찰이 적기 때문에 과도한 주걱질을 막을 수가 있어요. 반죽을 치대듯이 섞어주게 되면 글루텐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그럼 쿠키가 바삭한 식감보다는 단단한 식감을 가지게 돼요. 가루들이 안 보일 때까지만 섞어준 뒤 대충 한 덩어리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유산지나 비닐 위에 반죽을 놓아놓고 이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밀어줄 텐데요. 처음에 밀대로 꾹꾹 눌러서 반죽을 펴주세요. 한 방향으로 밀기보다는 방향을 바꿔가면서 사방으로 조금씩 밀어주고요. 중간중간 양면의 유산지를 떼었다 덧대면서 밀어주어야 반죽이 잘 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얇게 밀어지는 경향이 있으니 중간에는 힘을 살짝 주면서 반죽을 늘리듯이 밀어주다가 가장자리로 갈수록 힘을 뺀 채로 밀대를 그대로 밀고 나가주세요. 어느 정도 반죽이 얇게 밀어 펴졌다면 힘을 빼고서 밀대를 왔다 갔다만 하면서 평평하게 다져주세요. 이대로 냉동실에서 한 시간 정도 충분히 얼려주세요. 오븐팬에 쿠키의 모양을 내어줄 시루 밑을 깔아서 준비를 해두고 쿠키를 꺼내와 쿠키틀로 찍어서 팬닝을 해주세요. 얇은 반죽이기 때문에 그만큼 실온에서 빨리 녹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팬링이 되었다면 다시 잠시 냉동실에 넣어준 뒤 오븐을 백구십 도로 예열을 해주세요. 오븐에 예열이 되는 대로 쿠키를 오븐에 넣어준 뒤 백팔십 도로 낮추어 십 분간 구워줄게요. 쿠키는 차가운 상태로 들어가야 모양이 부풀지 않고 이쁘게 나와요. 구워져 나온 쿠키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부서지기 쉽거든요. 그러니 손대지 않고 그대로 완전히 식혀줄게요. 이제는 쿠키 샌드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다크 커버처와 생크림을 넣고 중탕으로 녹여주세요. 혹은 전자레인지로 녹여주셔도 좋은데요. 그럴 경우 전자레인지를 이십 초 단위로 끊어가면서 녹여주세요. 따뜻해진 초콜릿과 생크림은 겉보기엔 녹지 않은 듯 보이지만 실은 녹아 있어요. 처음엔 따로 노는 것처럼 보이는데 주걱으로 고르게 섞어주다 보면 금세 광택이 돌면서 유화가 돼요. 광택이 돌면서 이쁘게 유화가 되었어요. 실온에 둔 말캉한 버터를 넣어서 덩어리 없이 잘 섞어주세요. 완성된 초코크림은 짤주머니에 넣어서 적당한 텍스처가 될 때까지 냉장고에 이십 분 정도 잠시 둘게요. 냉장고에서 꺼내어 뭉쳐진 부분이 있다면 손으로 부드럽게 풀어준 뒤 사용을 해주세요. 만약 초코크림이 너무 묽을 때 샌드를 해버리면 크림을 짤 때도 낭패고요. 쿠키 사이로 초코크림이 주르륵 흐르게 돼요. 초코크림을 샌드해준 뒤 쿠키를 살짝씩 돌려가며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쁜 초코 샌드 쿠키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도 재미있고 맛있는 baking 시간을 가졌어요. 맛있게 드세요.